헉! 실패. <laughs> 맴매! 맴매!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은 짜잔! 젤라틴과 우유병을 가지고 거대 젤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쎄쎄쎄 아침바람 찬바람에 울고 가는 저기 저기. 어, 재밌다 재밌다. 어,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미안하지만 난 집에 가봐야 돼. 오늘 엄마가 맛있는 젤리를 만들어주기로 했거든.
어? 나도 젤리 먹고 싶은데, 나도 젤리 먹고 싶은데 같이 먹으면 안 될까?
어? 그러면 엄마한테 가서 같이 만들어달라 그러자. 가자! 엄마!
오, 우리 콩콩이랑 우리 콩콩이 친구 왔어요.
엄마, 오늘 젤리 만들어주기로 했잖아요. 젤리 만들어주세요.
오, 맞다. 오늘 젤리 만들기로 했었지. 그럼 기다려봐요. 엄마가 어, 오늘은 우리 아가들을 위해서 아가들에게 아주 잘 맞는 짜잔 우유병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 우유병에다가 엄마가 맛있는 젤리를 만들어 줄게요.
어?
아주머니, 이거는 저한테 너무 작아요. 이거는 정말 한 입만 먹으면 다 사라질 거라고요.
어? 그러네. 한 입밖에 안 되겠네. 어떡하지? 우리 콩콩이는 이것만 먹으면 되는데. 안 되겠다. 그러면 아줌마가 오랜만에 마법을 써서
이 우유병을 크게 만들어 줄게요. 기다려봐요.
자, 마법 모자를 쓰고 마법 봉으로 우유병을 커져라. 야!
우와, 어때요? 우유병이 엄청나게 커졌는걸. 우와, 신나다. 정말 이걸로 만들어 주실 건가요?
그럼요. 자, 그러면 엄마가 만드는 동안 가서 놀고 있어요. 알겠죠?
네, 고맙습니다.
먼저 젤리를 만든 다음에 쉽게 빼낼 수 있도록 캐리가 칼을 이용해서 이 병들을 잘라줘야겠어요. 우리 친구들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칼을 사용할 때는 엄마랑 아빠랑 꼭 같이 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캐리가 조심해서 이 병들을 이 중간 부분을 잘라볼게요. 자, 칼집을 내어준 다음에 테이프로 이 칼집 낸 부분을 붙여주세요. 자, 이번에는 이 큰 통을 자, 이렇게 여기다가 칼집을 내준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흘러나오지 않도록 잘 붙여줄게요. 자, 병들은 준비가 됐고요. 짠! 이곳에다가 캐리가 자, 예쁜 환타의 오렌지 맛을 가지고 젤리를 만들도록 해볼게요. 자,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이제 젤라틴을 넣기 전에 젤라틴이 잘 녹을 수 있도록 이 음료수가 따뜻하게 데워줄게요. 가스레인지를 준비하고 얘를 올린 다음에 마찬가지로 우리 친구들 불을 사용할 때는 꼭 부모님과 함께 하는 거예요. 알겠죠? 얍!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얘가 따뜻해지도록 기다려줄게요. 음, 이 정도면 환타가 뜨거워졌으니까 이번에는 이제 젤라틴을 한번 넣어볼까요, 친구들? 캐리가 환타를 이 리터, 일 점 오, 삼 리터를 넣었어요. 그 삼 리터에는 이백오십 밀리리터에는 십 그램의 젤라틴이 들어가니까 아무튼 얘를 여섯 개, 이렇게 여섯 개 백이십 그램을 넣으면 돼요, 친구들. 맞죠? 자, 녹는지 우선 온도 체크. 음, 녹네요. 얘네들을 캐리가 넣을게요. 자, 이렇게 열심히 잘 섞어주면 젤라틴이 전부 다 녹았죠. 하나도 없죠. 슝, 그죠? 자, 친구들 기억하나요? 저번에 캐리가 여기다 설탕을 그 비율에 맞게 조금 넣었는데 굉장히 맛이 밍밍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짜잔! 설탕을 하나 다 넣어줄 거예요. 설탕 투하! 설탕을 많이 넣어야 젤리가 쫀득쫀득 단맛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음, 기대되지 않나요? 주황색 환타 젤리! 자, 그럼 지금부터는 이제 통에다가 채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조그만한 통이랑 큰 통이 있었죠. 자, 여기에다가는 캐리가 자, 이 모양을 내기 위해선 이 윗부분도 꼭 넣어줘야 되는데 캐리가 고민이에요. 얘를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해야 되지? 자, 빠르게 캐리가 야! 다 넘친 것 같죠? 그러네요. 어떡하죠? 얘를 여기다 놓고 할까요? 우선 이따 생각해 볼게요, 친구들. <laughs> 안 되겠어요. 자, 얘도 고민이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했냐면 캐리가 여기다 먼저 채운 다음에 여기는 여기다 캐리가 여기다 구멍을 뚫어놨어요. 여기다 주사기로 이렇게 넣을 거예요. 자, 그러면 국자로 캐리가 응? 국자가 없네요. 그러면 안 되겠다. 컵으로 여기다 넣어야지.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거품은 없애야겠죠, 친구들. 자, 여기 있는 거품까지 넣으면은 얘네들이 같이 젤리가 되니까 얘네들을 다 없애줄게요. 자, 이런 다음에 이제 뚜껑을 덮어줄게요, 캐리가. 아, 그 전에 얘가 새지 못하도록 캐리가 랩을 한번 이 주변에다가 붙여서 꽉 닫아줄게요. 이제 됐겠죠? 자, 이제 여기 캐리가 이 위에다가 구멍을 뚫어놨어요, 친구들. 그래서 여기 캐리가 주사위를 이용해서 여기다가 다시 넣어줄 거예요. 됐다. 빰빠밤. 자, 이제 작은 게 문제죠, 친구들. 이 작은 건 어떻게 되죠? 됐죠, 친구들? 아무래도 이렇게 놔둬야겠어요. 그래야 얘네들이 이제 굳는 것 같아요. 그러면 캐리는 얘네가 굳을 동안 나머지들을 다 치우고 올게요. 아! 빠밤! 젤리가 다 만들어졌어요, 친구들! 자, 그러면 먼저 찌끄만한 이 아이부터 캐리가 열어보도록 할게요. 테이프를 떼주고 뚜루루루. 캐리 바본가 봐요. 이거 열면 안 됐는데? 가위로 잘랐어야 되는데 이거를 열어버렸네요. 실패. <laughs> 그래도 아니, 아, 어떡하죠? 캐리가 생각했던 젤리가 아니에요. 젤라틴이 부족했나? 음, 환타 냄새. 얘를 한번 열어봐야겠어요, 친구들. 안 되겠어요. 어떡하죠, 친구들? 부러질 것 같아요. 못하겠어요. 아니, 왜 안 되지? <laughs> 아, 처음부터 이렇게 할걸. 음, 맛있는데요? 캐리 생각에는 젤라틴을 엄청 많이 넣었어야 됐나 봐요. <laughs> 오! <laughs> 이 안에 봐요. <laughs> 맴매! 맴매! 소리 봐요, 완전. 엄청 탱글탱글하죠? 근데 뭔가 이렇게 잘 부서지는 거 보니까 캐리가 젤라틴을 확실히 두 배는 넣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이것만 해도 엄청 많죠, 친구들?
환타 젤리 맛. 근데 계속해서 말하지만 젤리는 엄청 쫀득쫀득해야 되잖아요. 근데 얘는 되게 부드러워요. 그래서 약간 젤리라는 느낌보다는 음 푸딩 느낌? 어, 푸딩같이 생겼네? 푸딩 느낌이에요, 푸딩 느낌. 아무튼 젤리 만들기는 성공했지만 우유병 만들기는 실패!
그럼 콩콩이랑 콩콩이 친구에게 주러 가야겠죠? 먹을 만큼만 담아서
우리 친구들도 욕심 부리면 안 되고 항상 조금씩 조금씩 먹어야 돼, 알겠죠? 자, 그럼 캐리는 주러 갔다 올게요. 오늘은 캐리가 젤라틴을 가지고 거대 젤리를 만들어 봤는데 우리 친구들 어땠어요? 캐리가 실패했죠? <laughs> 그럼 캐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만들기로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